안녕하세요. 이제 벌써 40대 아줌마가 된 주부입니다. 아이도 둘을 키우고 있고요. 이제는 아이들도 좀 크고 좀 여유가 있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학교 보내고 청소기 돌리기 전에 잠깐 커피 한 잔을 하는데 갑자기 옛날 일이 떠올라 혼자 풋하고 웃고 말았네요. 여기 사연을 종종 들으면서 다른 분들 살아간 이야기를 접하고 있습니다. 저도 보답하고자 제 사연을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때 꽤 잘나가는 직장 여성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결혼하면 하는 거고 아니면 말지 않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비혼주의자는 아니고요. 굳이 결혼에 목숨 걸면서 꼭 해야지 하는 걸 안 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다 보니 연애도 다양하게 있어요. 저 좋다는 남자들은 일단 다 만나봤고요. 그렇다고 모든 남자 다 깊게 사귀진 않았어요. 연애는 신중하게 결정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회사 부하 직원이 집요하게 저에게 구애를 하는 거였어요. 대리님, 한 번만 만나주세요. 제발 기회라도 주세요. 왜 나만 안 되는데요? 아니, 글쎄 절대 안 된다니까? 나 연하는 질색이야. 그리고 사내연애는 더더욱 안 돼. 너 내 앞길 막을 일 있니? 다른 데서 알아봐. 아직 얼굴에 젖살도 붙어있는 애가 어디서 누님한테 들이대. 심지어 저보다 4살이나 연하였어요. 저는 연하는 절대 안 사귄다는 주의였어요. 제 이상형이 내가 존경할 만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대부분 나이 지긋한 분이거나 유부남이 대부분이었죠. 어떻게 괜찮은 남자들은 다 유부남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만나는 남자들이 다 시시해 보였죠. 하물며 연하는 더더욱 싫었어요. 그 부하 직원은 정말 집요하게 저에게 구애를 해왔습니다. 그때마다 전 콧방귀를 끼며 거들떠 보지도 않았죠. 그런데 제가 사고를 치고 말았어요. 오래간만에 괜찮은 남자와 연애를 했는데 글쎄 알고 보니 유부남이었어요. 정말 배신감이 컸어요. 그날도 후배는 저에게 보자마자 또 들이댔어요. 그래, 누나가 오늘 기분도 안 좋은데 술이나 한잔 사라. 그날 술을 먹으면 안 되는 거였어요. 후배와 술을 먹으며 제 연애사를 주저리주저리 이야기를 했나 봐요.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 술을 막 먹었더니 엄청나게 취한 거죠. 다음날 일어나서 생각해보니 창피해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는 거예요. 후배가 동네방네 소문이라도 내면 어떡하지 하고 걱정을 하면서 회사로 달려갔어요. 대리님, 숙취 음료예요. 어제 많이 드셨죠? 집 앞까지 택시 태워드렸는데 집에는 잘 들어가셨죠? 다행히 후배는 입이 무거웠습니다. 그날 저녁 일로 저를 곤란하게 하지도 않았고요. 나이 어린 친구치고는 괜찮은 애다라고 생각했어요. 후배는 그 뒤로도 볼 때마다 저에게 데이트 신청을 해왔어요.
그래, 내가 졌다. 내가 실수한 것도 있고 하니 이번에 내가 술 사마. 이번에 너무 많이 안 마실 거야. 자꾸 술 권하지 마. 그렇게 후배와 데이트를 하게 되었어요. 후배는 꽤 자상했어요. 하나에서 열까지 저를 잘 챙겨주었죠. 항상 연애하면서 제가 주로 챙겼었는데 이렇게 챙겨주는 남자를 만나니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대리님, 저 하나 부탁할게요. 우리 집에서 식사 한 번만 해주세요. 엄마가 자꾸 여자 만나는 것 같은데 집에 안 데려온다고 성화세요. 딱 한 번만 우리 집에서 식사 한 번을 해주세요. 그래도 마음속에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집안 식구들도 궁금하긴 했어요. 만약에 모르니 알고 있어도 나쁠 건 없다 생각했죠. 그렇게 약속을 잡고 후배의 집에 저녁 식사를 하러 갔어요. 그래요. 우리의 여자친구라고? 세상에, 대학 때 데려오고 처음이네요. 여자도 안 만나고 해서 걱정했는데 다행이에요. 부담 가지지 말고 앉으세요. 후배 어머니는 차분한 말투에 서글서글한 인상이셨어요. TV에 나오는 사악한 시어머니 스타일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식사를 하려는데 다들 우물쭈물 하는 거였어요. 저는 손님이라 먹으라고 해야 먹을 텐데 누구 하나 식사를 하지 않고 계속 시계만 쳐다보는 거였어요. 마침 그때 문이 열리면서 한 분이 들어왔어요. 동생 여자친구가 왔다고? 그래, 식사하려 했나? 어서 먹어요. 왜들 이래 손님 모셔놓고 아직까지 나 기다린 거야? 여장부 같은 스타일의 후배 누님이 들어오셨어요. 누님이 허락하자 그제야 먹기 시작했습니다. 어서 드세요. 아이고, 찌개랑 좀 식었네. 다시 데워올까? 아니에요, 어머니. 괜찮습니다. 어서 드세요. 저는 희한한 집이다 생각했어요. 보통 아버지가 무서운 분들은 많이 봤는데 다들 누나 눈치만 보더군요. 너희 집 좀 이상하다. 저는 식사를 마치고 나와서 후배와 맥주 한잔을 하면서 물어봤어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누나가 우리 생계를 책임져 봤어. 동대문에서 옷가게를 해. 그러다 보니 성격도 괄괄하고 나랑은 나이 차이도 좀 나서 나를 업어 키우다시피 해서 어려울 수밖에 없어. 듣고 보니 그도 그럴 것 같더군요. 어린 나이에 가장이 되어 집을 먹여 살렸으니 가장 노릇을 하는 거죠. 저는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어차피 이 후배랑 결혼할 마음이 없었거든요. 그래도 항상 지극정성으로 저에게 대하는 후배가 싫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 자주 만나게 되더군요. 자주 만나게 되니 남녀 사이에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었죠. 아, 어떡하니. 나 임신했다? 네? 정말요? 어떡해요. 미안해요. 야, 그날 술 먹고 네가... 에휴, 내가 너한테 뭐라고 하니? 내가 잘못한 거지. 머리가 아팠어요. 생전 이런 실수를 한 적이 없는데 얘랑만 있으면 내가 마음이 풀어져 버려서 큰 실수를 해버렸어요. 대리님, 우리 결혼해요. 우리 아기 낳고 같이 살아요.
예, 결혼이 누구의 이름이니? 갑자기 결혼 이야기를 하고 있어. 잠깐만, 나 지금 머리가 너무 아프다. 한동안은 정말 아무 생각이 안 났습니다. 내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나 자신에게 실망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전화 한 통을 받았어요. 후배의 어머니셨어요. 직접 회사까지 찾아오셔서 어쩔 수 없이 만나야 했습니다. 그래요. 내가 아들한테 이야기 들었어요. 축하해요. 남들은 아기 가지는데도 엄청나게 힘들게 가지는데 이렇게 아기가 생겼으니 얼마나 축복이에요. 설마 아이 지우려던 건 아니죠? 우리 아들 순하고 괜찮아요. 누나 등살에 좀 기죽어서 지냈지만 그래도 어디 가서 미움받을 사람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많이는 못해줘도 아파트 전세 정도는 해줄 수 있어요. 어떻게 우리 아들하고 결혼을 해주면 안 되겠어요? 후배 어머니의 간곡한 부탁에 차마 그 자리에서 거절은 못하고 잠시 시간을 달라고 하고 헤어졌어요. 우리 엄마 만났다고요? 내가 말렸는데 끝까지 고집을 부리셔서. 너 분명히 하자. 나 사랑하니? 내가 그렇게 좋아? 그래, 너 나 따라다닌 지 벌써 1년 넘었으니 그거는 넘어가고. 나 먹여 살릴 자신 있어? 나 아기 낳고 직장 못 다닐 수도 있어. 네가 가족을 부양할 자신 있어? 어떻게든 해야죠. 자신 있어요. 무슨 일이든 해서 먹여 살려야죠. 나 아르바이트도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회사에서 나름 인정도 받고 있으니 이 회사에서 어느 정도 다닐 수도 있을 거고요. 대리님한테 벌라고 안 할게요. 이건 내가 확실하게 할게. 바람은 절대 안 돼. 알았지? 피는 순간 우린 끝이야. 네, 평생 모시고 살게요. 우리는 그렇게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도 나이가 점점 들고 어디 가서 저렇게 나 좋다고 하는 사람 만나기 쉽지도 않고 거기다가 전세집까지 마련해준다는데 아이를 지우느니 차라리 결혼을 하는 게 훨씬 나은 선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때부터 저의 불행이 시작이었습니다. 매사에 조용조용 하시던 시어머니 대신에 시누이가 결혼에 적극적으로 관여를 하더라고요. 왜 내 집이니 내가 가꾸고 가구도 내 취향에 맞춰서 하고 싶잖아요. 실내 장식 내가 아는 후배한테 맡겼어. 그리고 실내 장식 하면서 가구도 함께 맞췄으니까 그렇게 알라고. 내가 다 내라고 안 할 테니까 실내 장식 비용 일부만 지급해. 시누이는 아예 결정을 해서 통보를 했어요. 저는 남편을 사정없이 째려봤지만 시어머니도 남편도 찍소리도 못했어요. 하물며 드레스를 고르는데도 나타나셨어요. 자, 이거 이거 중에 골라봐. 요즘 추세야. 나 동대문이지만 패션의 메카야. 요즘 드레스 추세 다 알고 있다고. 몸매를 보니 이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매사에 이런 식이었어요. 결정해서 통보.
그런데 아무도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내가 나서서 싫다고 하면 처음부터 찍힐까봐 정말 싫다는 말이 목 아래까지 나오다 말았어요. 저의 스트레스를 남편이 다 감내해야 했지요. 더 대형 사건은 그 뒤로 벌어졌어요. 어느 날 가게로 남편과 저를 부르시더군요. 이거는 내가 동생한테 주는 거야. 사양하지 말고 받아요. 내가 업어 키운 애인데 벌써 장가를 가다니 내 마음이 찡해. 그러면서 신혼여행 자금이라며 300만 원을 주셨어요. 저야 나쁘지 않았어요. 전셋집도 마련해주고 실내 장식도 거의 해주고 신혼여행 자금까지 주니 제 비자금만 더 생기는 거죠. 살면서 혹시 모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준비했던 결혼 자금을 비상금으로 해놓으려 했지요. 드디어 결혼식을 하고 신혼여행을 가려고 공항으로 갔어요. 임신 초기라 멀리 못 가고 가까운 동남아 리조트에서 묵기로 했습니다. 빨리빨리 와. 비행기 늦겠다. 글쎄 공항에 시누이가 나와 있는 거였어요. 저는 정말 이거는 아니다 싶더라고요. 신혼여행을 따라오는 시누이가 어디 있어요. 정말 드라마에서나 나오는 일이 저에게 벌어진 거예요. 그래, 잘들 쉬라고. 나도 이참에 며칠 휴가 내서 놀러 온 거니까 내 걱정 말고 둘이 알아서 놀아요. 나는 나대로 놀 테니까. 리조트에 도착하자마자 시누이는 유유히 사라졌어요. 아니, 어떻게 신혼여행을 따라올 수가 있어? 그리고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정말 이럴 거야? 저는 그동안 쌓인 화를 신혼 첫날 밤에 퍼부었어요. 아니, 누나가 그냥 비행기만 같이 타고 간다고 했어. 난 같은 리조트인 줄 몰랐지. 우리한테 아무 부담 안 줄 거다라고 했어. 아까 그러셨잖아. 알아서 쉬라고. 그냥 우리 누나 봐도 모른 체하고 지내면 돼. 그리고 자기야, 사실 전셋집이랑 실내 장식이랑 거진 누나가 도와준 거야. 우리 누나한테 잘해야 해. 내가 무리한 부탁하는 거 아니잖아, 응? 정말 산 넘어 산이었습니다. 거의 결혼 자금은 신우가 된 거였으니까요. 그러니 저렇게 당당할 수밖에요. 저의 신혼여행은 그날로 끝났습니다. 알아서 논다던 시누이는 저녁에 심심하다며 같이 밥을 먹자고 남편을 데리고 둘이 술집도 갔습니다. 신혼여행이 가족여행이 돼버린 거죠. 저는 입덧까지 해서 리조트 방에 온종일 누워만 있어야 했어요. 그래도 다행인 건 바빠서인지 매사에 꼬장꼬장하게 굴지는 않으셨어요. 다만 자기 멋대로 하는 성격 때문에 저를 아주 곤란하게 했습니다. 어느 날 몸이 너무 안 좋아 휴가를 내고 집에서 쉬고 있는데 갑자기 문 열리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저는 남편이 왔나 하고 내다봤어요. 그런데 시누이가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왜? 계속 속이 안 좋아? 내가 잘하는 전복집에서 전복죽 사왔어. 이거라도 어서 먹으라고.
아니, 우리 집 번호를 알고 있는 거예요. 너무 당연하게 문을 열고 들어오는 모습에 저는 정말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 뒤로도 수시로 드나들며 온갖 과일이며 먹을 것을 사다가 냉장고에 넣어놓았어요. 저는 회사에서 퇴근하고 돌아오면 뭔가 집에 하나씩 바뀌어 있는 모습에 정말 할 말을 잃었어요. 이건 도저히 아니다 싶어서 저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죄송한데요. 저에게 신경 써주는 거 너무 감사드려요. 그런데 아무 노크나 연락도 없이 문을 발칵발칵 열고 들어오셔서 제가 얼마나 놀라는지 몰라요. 제발 오시기 전에 연락이라도 좀 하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최대한 예의 있게 이야기를 드렸어요. 아, 그래? 미안. 이거 내가 큰 실수를 했네. 내가 성격이 좀 급해서 그래. 우리 동생 집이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한다는 게 자네 생각까지는 못했네. 미안. 앞으로 조심할게. 그런데 더 문제는 그 뒤로부터였어요. 아예 저랑 대화도 잘 안 하셨어요. 물론 집에도 아예 안 오시고요. 전해줄 게 있으면 남편한테 전화해서 가져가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나오니 제가 더 무서운 거예요. 자기야, 혹시 누님 화나신 거야? 요즘 나한테 말도 잘 안 거시네. 전에는 집에도 가끔 들리셨는데 아예 안 오시고. 아니야, 누나가 주변에 물어봤는데 신혼집에 막 찾아가는 거 큰 실례라고 들었대. 그래서 자기가 잘못했다고 오히려 나한테 당신 잘해달라고 하더라고. 우리 누나 그렇게 속 좁은 사람 아니야. 그 뒤로는 정말 별탈 없이 아이를 낳고 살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그 뒤로도 시누이는 저와 잘 마주치질 않아서 항상 가시방석 같았어요. 아이를 낳자 시어머니가 수시로 와서 도와주었는데 시누이는 한 번 오더니 내가 있는 데가 먼지가 많아서 아이한테 해로울 것 같아 사진이나 자주 보내달라고 하고 나가버리셨어요. 저는 정말 이 사태를 어떻게 하면 풀지 하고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그 뒤로 있는 일들이 더 나를 힘들게 했어요. 아이를 출산하고 얼마 안 돼 추석이었어요. 그래도 명절이니 이것저것 준비를 하려고 했어요. 명절 준비한다고? 출산한 지 얼마나 됐다고 그래. 아니야. 이번 명절은 그냥 지나가자고. 집에서 쉬어. 나랑 엄마랑 어디 온천이라도 다녀오려고 그래. 그냥 푹 쉬어. 정말 큰일은 그 뒤로 일어났어요. 곧 시아버지 제사가 돌아왔습니다. 그래도 제사는 지내야 했기에 시어머니와 상의해서 우리 집에서 지내기로 했어요. 제사가 많지도 않고 아들 집에서 지내는 게 당연해서 제가 한다고 했어요. 제사? 내가 지낼 건데? 왜 딸은 자식 아닌가? 내가 지낼 테니 신경 쓰지 말라고. 아빠랑 각별해서 내가 꼭 지내드리고 싶어서 그래. 그냥 시간 맞춰서 늦지 않게 제사나 지내러 오라고.
저는 정말 찍혀도 단단히 찍혔거나를 느꼈어요. 왜 여자는 여자가 안다고 하잖아요. 도대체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하나 매일 고민이 되더라고요. 남편한테 물어봐도 아무 문제 없다는 대답만 들었기에 더 답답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시누이가 조용히 할 말이 있다며 부르시더군요. 저는 드디어 올 것이 왔다고 느꼈어요. 목소리가 전과는 다른 목소리였거든요. 뭔가 중요한 할 말이 있는 듯한 목소리였어요. 저 말이야, 내가 좀 뭐 좀 물어봐야겠는데. 네, 말씀하세요. 저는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했어요. 불호령이 떨어져도 들을 자신이 있었습니다. 내가 하는 말, 엄마나 동생한테는 비밀이야. 내가 어디 가서 물어보기도 힘들고 해서 그래도 가족이니까 물어보는 거야. 네, 말씀하세요. 남자랑 어떻게 사귀는 거야? 왜 있잖아. 언제부터 사귀는 거야? 그냥 몇 번 만나면 사귀는 거가 되는 건가? 저는 갑작스러운 시누이의 말에 무슨 영문인지 몰랐어요. 저 갑자기 남자라니요? 아니, 예. 내가 남자를 한 명 사귀는 것 같은데 이게 사귀는 것인지 아닌지 나도 알 수가 없어서 어디 가서 물어볼 수가 있어야지. 저는 시누이의 말에 박장대소할 뻔했어요. 그날 우리는 꽤 많은 대화를 해야만 했어요. 사실 나 남자를 한 번도 안 사귀어봤어. 정말 가족만을 위해 살아왔지. 나 좋다고 하는 사람도 꽤 있었는데 거들떠보지도 않았어. 그런데 동생도 결혼하고 나니 나도 마음의 여유가 생겼나 봐. 처음으로 괜찮은 남자를 만났는데 왜 있잖아. 진도. 그래, 진도라고 한다며? 그게 안 나가. 내가 싫은 건가? 시누이는 남자를 사귀어 본 적이 한 번도 없답니다. 그러니 남자에 대해선 정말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건 아마 빈틈을 안 줘서일 거예요. 조금 빈틈을 주셔야 해요. 이를테면 술에 취한 척 한다던가 가녀린 척 한다던가. 아니, 그걸 어떻게 해. 이미 내가 더 술을 잘 먹는데. 그리고 가녀린 척이라니? 아, 정말 남자 사귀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인지 몰랐네. 시누이는 정말 남자에 대해서 하나도 몰랐습니다. 우리는 그 뒤로도 수시로 만나 시누이의 사랑작전에 갖은 조언을 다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자주 만나고 대화를 해보니 시누이는 정말 단순한 성격일 뿐이지 결코 나쁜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내 기준에서만 시누이를 바라보니 오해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 그래. 여기까지는 잘 된 것 같아. 근데 결정적으로 왜 그거 모텔 가는 거, 그거는 어떻게 해야 해? 그리고 가서 어떻게 해?
정말 남자에 대해서는 순수한 사람이었습니다. 저의 조언이 잘 통했는지 시누이는 40이 넘어서 결혼식을 올리려고 합니다. 물론 제 드레스를 고를 때처럼 제가 드레스를 골라주었고요. 지금도 신부 대기석을 가봤는데 바들바들 떨고 있더라고요. 아, 이게 뭐라고 이렇게 떨리냐? 나 막 도망가고 싶고 그래. 아, 심장이 왜 이렇게 뛰지? 그래도 여자는 여자인가 봐요. 천하의 시누이가 결혼식을 앞두고 바들바들 떨고 있답니다. 세상에 참 많은 사람이 있죠. 하는 행동으로 인해 오해를 받은 사람들도 있고요. 그래도 대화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시누이와 대화를 하면서 사실대로 시누이에게 이야기했어요. 다들 어려워한다고. 시누이는 모르고 한 행동이었어요. 다들 지레짐작으로 그 사람을 판단한 거죠. 우리 집은 예전보다 훨씬 부드러워졌답니다. 혹시 시누이랑 사이가 안 좋으신가요? 대화를 한번 해보세요. 혹시 알아요? 절친이 될 수도 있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